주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이시여, 내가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과 영적 이스라엘인 그리스도인과 나의 조국 대한민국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이 길을 가리라. 좁은 문 좁은 길 나의 십자가 지고 나의 가는 이 길 끝에서 나는 주님을 보리라. 영광의 내 주님 나를 맞아주시리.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일어나 달려가리라. 주의 영광 온 땅 덮을 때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일어나 달려가리라. 주의 영광 온 땅 덮을 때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영광의 왕이시라.
이 시간 임마누엘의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소망하면서 우리 모두 경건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묵상 기도를 드립니다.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임이라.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의 나타나심은 새벽빛같이 어김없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하니라. 아멘. 날마다 넘치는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 아버지, 길 잃고 헤매는 저희에게 하나님의 법도를 깨달아 알게 하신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저희는 세상 풍파에 시달려 메말라버린 절박한 모습으로 모였습니다. 성령의 뜨거운 불을 내려주시사 저희 옛사람을 불살라버리고 영광의 왕을 닮은 아름다운 영혼의 모습을 회복하는 감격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지금도 역사하시는 성삼위 하나님께서 저희 가운데 임재하시사 모든 영광과 존귀를 홀로 받아주옵소서.
간구하는 저희 기도가 응답되는 벅찬 기쁨이 넘치는 예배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아들 우리의 주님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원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백구십오 장 성령이여 우리 찬송 부를 때를 부르심으로 하나님을 찬양하십니다. 사도신경을 고백하심으로 우리의 믿는 바를 하나님께 고백을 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백십오 편 일 절로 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영광을 우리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우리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오직 주는 인자하시고 진실하심으로 주의 이름에만 영광을 돌리소서. 어찌하여 뭇나라가 그들의 하나님이 이제 어디 있느냐 말하게 하리이까. 오직 우리 하나님은 하늘에 계셔서 원하시는 모든 것을 행하셨나이다. 그들의 우상들은 은과 금이요 사람이 손으로 만든 것이라. 입이 있어도 말하지 못하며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며 코가 있어도 냄새 맡지 못하며 손이 있어도 만지지 못하며 발이 있어도 걷지 못하며 목구멍이 있어도 작은 소리조차 내지 못하느니라. 우상들을 만드는 자들과 그것을 의지하는 자들이 다 그와 같으리로다. 이스라엘아, 여호와를 의지하라. 그는 너희의 도움이시요 너희의 방패시로다. 아론의 집이여, 여호와를 의지하라. 그는 너희의 도움이시요 너희의 방패시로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아, 너희는 여호와를 의지하여라. 그는 너희의 도움이시요 너희의 방패시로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생각하사 복을 주시되 이스라엘 집에도 복을 주시고 아론의 집에도 복을 주시며 높은 사람이나 낮은 사람을 막론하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복을 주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너희를 곧 너희와 너희의 자손을 더욱 번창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너희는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 복을 받는 자로다. 하늘은 여호와의 하늘이라도 땅은 사람에게 주셨도다. 죽은 자들은 여호와를 찬양하지 못하나니 적막한 데로 내려가는 자들은 아무도 찬양하지 못하리로다. 우리는 이제부터 영원까지 여호와를 송축하리로다. 할렐루야. 아멘.
오늘은 시편 백십오 편 일 절로 십팔 절 말씀을 중심으로 영광을 받으실 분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은 하나님을 신뢰하고 찬양함으로 시련이나 극, 곤경을 극복해야 한다고 가르칩니다. 첫째로 우리가 생각할 것은 우리 자신에게 영광을 돌려서는 안 됩니다. 그간 시련이나 곤경을 경험한 사람들은 인간이 얼마나 나약하고 무기력한 존재인가를 뼈저리게 느꼈을 것입니다. 인간은 아무도 신뢰할 만하지 못하며 하나님만이 우리를 모든 시련 가운데서 구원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자신에게 영광을 돌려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려야 됩니다. 두 번째로는 우상들에게 영광을 돌려서도 안 됩니다. 사람의 손으로 만든 우상은 영광을 받을 가치가 도무지 없습니다.
그것들은 아무리 견고하게 만들어졌대도 사람의 소곡물에 불과할 뿐 보거나 듣거나 말하거나 냄새를 맡거나 손으로 만지거나 발로 걷는 것이 불가능합니다. 그것은 비인격체이며 어떤 영향도 끼치지 못합니다. 그러므로 그것은 영광받을 대상이 되지 못합니다. 세 번째로는 주를 경외하는 자는 복을 받습니다. 주는 자기를 의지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도움과 방패가 되실 뿐만 아니라 복을 주심으로 모든 일이 번창하며 행복한 삶을 살게 됩니다. 하나님을 떠나서는 행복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인생을 내시고 복 주시고 인도하시는 유일하시고 능력 많으신 하나님만이 영광을 받으실 대상이신 것입니다. 온 천하 만물 중에 영광을 받으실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이십니다. 그분께만 영광을 돌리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인생을 통하여 영광과 찬양을 받으시기에 오직 유일하신 하나님 아버지, 찬양과 영광을 받아 주시옵소서. 저희들이 어리석은 인생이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우리 자신을 너무나 크게 여겨서 자신의 영광을 돌리는 자들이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또 어리석어서 인간이 만든 우상에게 영광을 돌리는 어리석은 자들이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전능하시고 전지하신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리는 주를 경외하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를 경외하는 자에게 복을 주신다고 약속하신 그 하나님의 약속이 저희들에게 온전히 이루어질 수 있도록, 축복받는 백성이 될 수 있도록 저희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삼십일 장 영광을 받으신 만유의 주여 부르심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생명을 위탁받아 저마다 일생이라고 하는 짧은 생애를 사시는 여러분, 인생은 참으로 짧습니다. 이 짧은 인생을 참으로 길게 살 수 있는 것은 주님 보시기에 계수받을 수 있게 사는 것입니다. 그러나 아무리 장수하며 길게 살아도 하나님의 뜻 밖에 난 삶은 삶으로 계산될 수 없습니다. 이제 남은 생애를 포도원에 뽑힌 일꾼으로 열심히 주의 일하며 사시기 바랍니다. 그리하여 허락하시는 생이 기쁨이 충만하시길 바랍니다.
찬송가 육백삼십오 장 주기도송을 부르심으로 예배를 마칩니다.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땅의 모든 끝 모든 족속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모든 열방이 주께 돌아와 춤추며 경배하게 하소서. 우리 주님 다시 오실 길을 만들자. 십자가를 들고 땅끝까지 우린 가리라. 우리 주님 하늘 영광 온 땅 덮을 때 우린 땅끝에서 주를 맞으리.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땅의 모든 끝 모든 족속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모든 열방이 주께 돌아와 춤추며 경배하게 하소서. 우리 주님 다시 오실 길을 만들자. 십자가를 들고 땅끝까지 우린 가리라. 우리 주님 하늘 영광 온 땅 덮을 때 우린 땅끝에서 주를 맞으리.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우리 주님 다시 오실 길을 만들자. 십자가를 들고 땅끝까지 우린 가리라. 우리 주님 하늘 영광 온 땅 덮을 때 우린 땅끝에서 주를 맞으리. 마라나타,